안고 오늘 집에 잘 안전하게 돌아가셔서 잠드시면 돼요. 네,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모든 순서는 끝났지만 축제는 며칠 남았을까요? 이틀이 더 남았습니다. 내일도 횡성 한우 축제장에 먹거리면 먹거리, 볼거리면 볼거리, 즐길거리면 즐길거리가 가득하고요. 오늘과 같은 시간 일곱 시 뮤직 페스타 가수 테이 씨, 가수 박혜원 씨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또 내일은 특별히 이 밤을 아름답게 수놓을 불꽃 축제도 함께 진행되니까요. 여러분 내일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퇴장하시라고 제가 안내를 계속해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인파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네, 이 앞에 자리하고 계신 분들 조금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이 뒤에 계신 분들부터 나가신 뒤에 천천히 네, 싸우지 않고 마지막까지 행복하게 퇴장하시면 되겠죠. 오늘 행사장에 안전 요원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많이 배치가 돼 있었거든요. 여러분들 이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끝까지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횡성한우 축제는 내일도 계속됩니다. 윤지연이었습니다. 여러분 아름다운 밤 되세요.